안녕하세요. 복덕방 제일의 신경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바로 이것입니다.
복덕방 제일.
오늘의 소재지 인천광역시 길상면 동검리 107-65번지. 보전관리지역 847제곱미터 256평 되겠고, 매매 가격은 3억 3,280만원, 3.3제곱미터당 130만원 되겠습니다.
복덕방 제일.
이 물건의 특징은 강화도에서도 경관이 빼어난 곳으로 여겨지는 동검리 남향토지입니다. 바다와 함께 멀리 영종도, 영종대교, 청라신도시가 눈에 들어옵니다. 또한 초지대교와 가까워 대도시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현재 건축허가와 토목이 완료되어 있으며 대지 전용비가 납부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복덕방
계단식으로 토목되어 있어 앞 하단에 건축물이 있어 1층에서는 일부 바다 시야가 가려질 수 있으나 2층 높이로 건축 시 가림이 없이 전망이 확보될 거로 보여집니다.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쪽에 2층 집을 짓고 바다를 구경하며 멀리 청라 신도시와 영종도, 영종대교를 구경하면서 시야가 확보되겠죠. 1층에서는 텃밭을 가꾼다든가 혹은 캠핑을 한다든가 아니면 손님들이 놀러 오셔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곳을 가꾸면 좋을 것 같습니다. view가 좋아, view가. 저 위에 집들도 이쁘네.
복덕방 제이엘.
이 땅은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이 구매하시는 분의 입맛에 맞게 본인의 기호에 맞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얼마든지 꾸밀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이 시간 좋은 장소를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좋은 물건 발품 하나 찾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의 특징은 강화도에서도 특별히 경관이 빼어난 곳으로 여겨지는 동검리 남향토지입니다. 이 물건의 특징은 강화도에서도